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육 신명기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왕, 제사장, 선지자이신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레위인을 구별하셨어요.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주지 않았어요. 대신에 레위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그 중에 일부가 레위인의 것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일조를 드리고 그 십일조가 레위인의 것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이 첫 번째 새끼를 낳으면 그것도 하나님께 바쳤고 그것은 레위인의 몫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추수를 하고 열매를 따면 그 첫 번째 열매는 하나님께 드렸고 그것은 레위인의 몫이 되었어요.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다 흩어져 살고 또 한 지파가 네 개의 성에 레위인들을 위해서 성을 주어서 모두 사십여덟 개의 성에서 살았어요. 만약에 레위인이 어쩔 수 없이 없는 이유로 다른 지파로 이사를 하게 되면 그 레위인은 이사한 그 지파의 성에서 똑같이 레위인으로 생활할 수 있었어요. 레위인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레위인으로부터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했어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땅에는 점쟁이나 무당들이 많이 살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쟁이나 무당에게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 땅에는 점쟁이나 무당들을 다 쫓아내 버리라고 했어요. 만약 점쟁이나 무당에게 가서 그 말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아세라신을 섬겼어요. 바알과 아세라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나면 음란한 행위를 했어요. 그래서 아빠가 누구인지 엄마가 누구인지 모르는 아이들이 태어났어요. 또 자기 아기도 진짜 자기 아기인 줄 모를 정도였어요. 그러다 보니 자녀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고 어떤 부모들은 자기 아이를 제단에 바쳐서 제물로 드려버렸어요. 이런 끔찍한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짓은 절대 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뿐만 아니라 선지자를 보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제사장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오는 사람이에요.
특히 선지자 하나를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해주시는 분이세요. 또 예수님은 대제사장이기도 해요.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때문이에요. 또 예수님은 왕이시기도 해요. 다윗 왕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시는 왕 중의 왕이세요. 예수님은 왕, 제사장, 선지자세요. 이것을 예수님의 삼중직이라고 해요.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만 잘 믿는 사람들이 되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예수님의 삼중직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